아, 너 마피아 게임이라고 아니? 마피아 게임.
단순히 마피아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뭐 호동 형이 일 등이지 뭐. 다 때려 죽이면 되는데.
아니, 엠티 같은 거 뮤지컬 많이 가고.
진짜 실제로 총을 쏘거나 주먹질을 하면 안 돼. 네네.
시작.
밤이 찾아왔습니다. 마피아 둘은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 주세요.
네? 어우, 분위기가 안 좋아.
네. 자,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세요.
와, 이게 힘들다.
형이야.
이수근을 고발합니다.
어, 나도 방금 살짝 어색했어.
고발합니다.
네? 마피아 씨, 그만 좀 하세요 이제. 마피아 형이 마피아란데 내가 오른손을 걸게요. 진짜로요.
다 떠나서 얘는 시민이도 마피아 죽이고 보자.
아, 왜 죽는 거야?
얘는 그냥 보내고 가자 형. 상관없으니까 얘가 제일 찝찝해.
너는 그냥 생긴 게 마피아야.
나 지금 봐봐.
다른 사람은
우리는 그냥 정해졌어.
지난 우리 시민 모임 때 네가 안 나왔어.
너는 사람이야.
아, 시민이.
사람은 다 사람이에요.
지훈아, 너는 아쉽게도 마피아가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결정하는 사람이 마피아라니까.
이거 엑스맨이 아니에요 지금.
형 이런 그, 이런 게 형이 지금 마피아라니까요.
죄송한데 초보면 가만히 좀 계세요. 제발요. 초보면은 잘 부탁드릴게요. 아, 초보잖아요.
내가. 너는 지금 여봐 억지로 참고 있어.
뭘 억지로 참아.
얘 눈싸움 팔 분 할 줄 아네. 눈싸움 팔 분.
시민일 수 있, 한 명이 마피아일 수는 있는데 근데 뭐 그건 모르는 거니까.
어, 둘 중에 하나는 마피아라는 거 확실한 거네.
잠깐만 있어. 꼴보기 싫어. 꼴보기 싫어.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야. 야, 왜 이래요?
근데 저는 호동이 형을 계속 이렇게 지켜봤는데 시민인 것 같아요.
뛰어? 안 뛰지?
심장 원래 뛰어요.
안 뛰면 죽지.
심장 원래 뛰어요.
야,
정말 많이 뛰어요. 일 분에도 몇십 번씩 뛰어요, 심장.
근데 와서 갑자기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감독님이 등을 쳤어?
형만 등을 맞았으니까 등을 쳤는지 여기 쳤는지 어떻게 알아요? 마피아예요.
물어본 거야.
죽여.
등을 치지 아무도 못.
형 그러면 형 이렇게 찔렀어요? 쳤어요? 뭐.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등을 쳤는지.
마피아가 아닌 이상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욕하면 안 되잖아.
이것도 들면 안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규현이 네가 본 두 명은 누구야 예상?
형이 좀 의심스러웠던 게 약간 설렘이 보였었어요.
아, 그 주인공이 돼.
막 설렘이 조금 보였었어가지고.
자, 하나, 둘, 셋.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너무 흔들린다. 맞지, 민호야?
수근이 형님 세 표.
확실해, 확실해.
변론을 들어보고.
안 합니다. 그냥 내 속상하고 내 더러워서 이 동네 안 삽니다. 내가 다른 데 가서 내가 다시 터 잡고 이렇게 감 없는 사람들이랑 게임.
아니 못 살아. 죽는다니까?
니네는 내 평소 이미지만 생각한 것 같은데
살려야지, 살려야지, 살려야 돼. 살려야 돼.
하나, 둘, 셋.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형이 마피아란데 내가 오른손 여기 벌써 상당하네 여기. 지난 우리 시민 모임 때 네가 안 나왔어.
초 보면 가만히 좀 계세요.
선량한 시민 이수근 씨가.
형 말을 그럼 이상하게 하셨네, 형이.
형이 잘 너네 셋 중에 백 퍼센트나 두 명.
민호는 계속 감탄하더라고. 뭐 결과 나올 때마다 뭘 알아낼 때마다 놀래더라고.
아, 시민이 규현이 형 진짜 고수인가 보다.
나 고수가 아니라 나 그냥 시민이야. 나...
그럼 죽은 거야?
시민 죽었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지목 당한 사람이 둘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난 거죠.
어? 진짜 억울한 사람은 너라고?
난 거죠.
왜?
아, 민호는 아니에요. 와, 근데 내가 지원이 형까지 틀리면 나 진짜 마피아 못하는 사람인데.
다른 영화 봐야지. 마피아는 언제 나오는 거야?
마피아 한 명 죽어도
이렇게 둘이라고.
자, 하나, 둘, 셋.
확실해.
강호동 형님.
아이고.
표, 둘, 셋.
너는 너는
마피아지. 마피아다. <laughs> 마피아죠, 마피아죠.
일어나서 절로 가세요.
아, 사회자만 열심히 해주세요. 마피아죠.
아 규현이.
선량한 시민 강호동 씨가 선량한 시민 강호동 씨가 죽음으로써 마피아의
아 규현이.
누구야?
생존을
아 규현 장난 아니다. 아 규현 장난 아니다. 야 진짜
야, 안재현.
마피아는 안재현 씨와 송민호 씨였어요.
아
안재현 안재현 맞지요?
쟤는 알았다니까 쟤는 쟤는이나.
아, 나 마피아 진짜 못해. 아. 어, 충격이야 지금. 아.
규현이 형 연습 좀 더 하세요.
니 때문이야. 네가 뭔데 초반에 네가 그거를 네가
이 게임의 패배 형 때문에.
형이 나 몰고 갔다는 거 아니야?
야, 때문 아니야. 네가 지금 느끼자마자
형, 형 왜 이렇게 초반에 설렜어요?
찾으려고! 마피아 찾으려고!
마피아는 말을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요.
그래서 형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두 명은 가만히 있고 우리 네 명이서 웃기고 자빠진 거야 지금.
마피아 둘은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 주세요.
자, 확인이 끝났, 다, 다시 확인해 주세요.
네?
다시 확인해 주세요. 서로 마피아는 서로를 확인해 주세요.
어우, 두들기다 힘들겠다.
네. 확인이 끝나셨으면 고개를 숙이시고.
이수근을 고발합니다.
어, 고발합니다.
저는 고발합니다. 규현이 형 진짜 고수인 거야.
나 고수가 아니라 나 그냥 시민이야.
민호는 계속 감탄하더라고. <gasps> 뭐 결과 나올 때마다.
시민 죽었다고요?
둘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쨌든
난 거죠.
어? 진짜 억울한 사람이 너라고?
난 거죠.
아니 호동이 형 확실했는데.
형 저는 진짜 아니에요.
그럼 호동이 형부터.
왜냐, 왜냐면
너 갑자기 나 의심할 때도 이상했고.
저는 정말 선량한 시민이에요. 진짜로.
갑자기 나를 왜 의심했냐고.
형이 만약 아니면 우리 진짜 바본 거예요. 형도 시민이면. 둘 중에 한 명 마피아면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둘 다 시민인데 이러고 있는 거면 우리 진짜 바본 거예요. 난 게임 마피아야.
진짜 고수인 거야.
난 시민. 난 이게 원래 마피아가 막 시민을 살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닌 척 하려고.
잠깐만, 내가 지금
얘야.
마피아가 막 시민을 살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아닌 척 하려고. 근데 얘는 만약에 마피아를 처음 해봤으니까 마피아였는데 시민을 살리는 정도의 스킬을 발휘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아유, 야 잘했다. 야 훌륭하다. 야 리액션 좋았다. 야 좋았다.
수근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의심이 된 거야. 내, 내 판단을.
난 형, 형, 난 살려줬잖아.
요번 요번 여행에 모든 게임에서 규현이 얼굴이 동일해. 규현이 상태가 동일해.
야, 규현이 너한테 네가 날 결정적으로 죽인 건 규현이 너야.
<laughs> 모든 상태가
어. 그잖아, 날 결정적으로 죽인 건 규현이 너라니까.
아.